다음 성어 볼까요? 말씀원자를 먼저 써볼까요? 말씀원자 이렇게 생긴 거 꼭 기억하세요. 말씀원. 자, 양쪽으로 이렇게 벌려놓고요. 가로 긋고요. 이렇게 하고요. 얘는요, 논하다, 의논하다, 의논하다 이 말입니다. 논할 논. 자, 다음에 이렇게만 쓰면 장애공자 알죠? 형설지공 할 때 공자 배웠죠? 우리가 이거는 공을 세우다 할 때 공공 이런다 했어요. 요렇게 오른쪽에 이렇게 쓰면요, 이 글자는 가다, 갈행, 행할 행, 갈행. 무엇을 행한다 할 때 행자 이랬어요. 행사 할 때 행자입니다. 자, 끝에 있는 글자는요, 내리긋고 양쪽에 점을 찍고 요렇게 하고요. 이 고자 썼죠. 밑에다가 조개패자 써요. 조개패자. 자, 양쪽에 점 두 개, 조개패. 얘는 상을 주다 할 때 상자입니다. 상줄, 상. 여러분들 초등학교 때 상 받으면은 상품에 이런 글자 찍혀져 있었죠. 논공행상. 무슨 뜻이에요? 읽는 거는 이거는 논, 이거는 공, 이거는 행, 이거는 상이니까 논공행상인데, 논한데 뭐를 의논해요? 공을 의논하고. 이게 행, 갈행자는요, 행하다 이 말이에요. 행하다. 어디에 길을 가는 것도 있지만은 어떤 일을 행하는 거. 뭐를 행해요? 이게 상이라 했어요. 상을 행한다 이 말입니다. 공을 의논해서 상을 행한다. 공을 의논해서 상을 준다 이 말이죠. 그럼 공을 많이 세운 사람은 상을 많이 줘야 되겠죠. 공이 없는 사람은 상을 주지 않고 오히려 벌을 주겠죠. 논공행상. 자, 논공행상은 어떤 경우에 하는 거예요? 어떤 일이 다 끝나고 나서 하겠죠? 음. 여러분들은 논공행상 기억하기 바랍니다.